나와 마주치기 전에는 나는 딴 사람 입장에서 계속 뭔가를 먹고 있었다고 생각하나 봐. 첫 끼 먹는데 어이 밥을 또 먹어? 와, 또 먹냐? 넌 또 먹냐? 내가 뭐,
정답. 혼자 엘리베이터를 탔어. 근데 삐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뭔가 오류인가 다시 나갔다 들어왔는데 계속 삐 소리가 나는 거야.
혼자 다 아무도 안 타고.
아무도 안 탔어.
야, 땡이야.
진짜 억울하다.
근데 이쪽으로 이런 류는 아니야.
정답!
내 스스로 분하다. 분하다. 말도 안 돼.
정답! 맛있는 녀석들 하는데 그날 메뉴가 준현이가 진짜 좋아하는 평소에 정말 먹고 싶었던 거야. 그날 체했어.
아, 근데 약간 증상 맞아.
설사! 설사!
자, 한번 좀 더.
장염이 걸렸어.
정답!
장염이 걸렸어.
장염이
야, 서장염.
장염을 걸린 적이 없는데.
걸린 적이 없었어?
장염이 걸린 거야. 그날 이제 녹화도 해야 되는 자존심이 상하는 거지. 야! 뭘 먹었는데 탈이 나? 짜증이 확 나는 거야. 생전 그런 경험이 없.
탈이 난 거보다 짜증이 나는구나.
난 김프로야. 막 다 집어넣는데.
그럼 장염 그때는 촬영을 했어?
했지. 방송에 안 나갔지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그래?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지 그때.
살이 빠져?
살 빠지잖아.
살이 빠지진 않던데? 왜냐면 일반적으로 장염 걸리면 안 먹는다고 생각하잖아.
더 먹으니까.
그냥 먹으면 되거든.
그러면 정글의 법칙 갔을 때는 그때는 먹을 게 더 없잖아.
내가 그래서 걱정을 한 거야. 너 픽 쓰러지고 뭐 이런 거 아닌가. 그래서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봤는데 이렇게 보더니 진짜 어처구니 없다는 표정으로 준현 씨는 한 달 동안 아무것도 안 먹고 물만 먹어도 빈혈도 안 와요. 그러면서 빈혈도 안 와.
아 진짜?
저장돼 있는 게 많아지니까.
아, 근데 진짜 하루에 물고기 요만한 거 하나 먹고 보니까 자연스럽게 뭔가 공복이 된 거지. 그리고 야 태어나서 처음으로 야 괜찮겠다. 좀 라인도 좀 나오고 턱 좀 보이고 살이 좀 빠졌겠다 싶은데 야 돌아오는 비행기에 라면이 와.
아, 쫙 들어가지.
너무 땡기는 거야.
잠깐 말하면서 지금
라면 그거 진짜 인생 어?
아까 먹었잖아. 아까 라면 먹었잖아.
그거 아까 먹은 거고. 야 그게 진짜 맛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그래도 저 미안함에도 불구하고 하나 더 하나 더 하니까 나중에는 한 3개 먹으니까 이렇게 그 승무원분이 오더니 멕시코 분이었거든. 여기 있다. 난 잔다 이거. 야, 난 잔다. 커튼을 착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많이 먹었어. 아, 미스터 부부.
응. 내가 희철이 볼 때마다 꼭 하는 생각이 있어.
어?
무슨 생각일까?
무슨 생각?
나도 저렇게.
나도 희철이처럼 곱게 늙어야겠다.
그런 생각도 하기는 해.
정답. 만약에 여자였으면 내 이상형이다.
예뻐. 근데 너무 예쁘게 생겼어.
잠깐만. 승관이가 여자였으면이야. <laughs> 내가 여자였으면 그걸 확실히 해줘.
형이 여자였다면.
너무 예쁘게 생겼어.
땡.
희철이 보면서 생각나는 거?
힌트 주자면 다들 나 같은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아 그래 정답. 그래.
잠깐 그러면 좋은 말이
언제 한번 혼쭐을 내야 되는데 저놈 자식. 언제 한 번 그냥 어? 그런 생각을 다 하지 않나? 희철이.
우리 멤버들이랑은 친해, 그지? 은혁이랑도 엄청 친하고 그런데 나는 많이 왕래가 없어서.
그거랑 상관이 없어.
아 그래? 그냥?
그냥 콧대를 꼭 꺾고 싶어 이런 생각인데.
콧대를 꺾고 싶다?
그거 아니야?
이 자리에 들어오고 싶다.
아 저거.
그래. 그건 안 되는데.
그거 1초 듣고 맞추기.
그거야?
희철이한테 이기고 싶다고?
내가
승관이 잘하거든 이거 완전 에이스야.
전주 듣고 노래 맞추기를 김희철과 대결해서 이겨보고 싶다.
정답.
근데 잠깐 타임. 내가 아는 부승관은 예전 노래에만 좀 약하지 지금 거는 내가 봤을 때는 만만치 않습니다.
왜냐면
내가 아형에서 진짜 첫 번째 얘기야. 얘는 인간계가 아니야.
수근이도 희철이를 많이 봐왔는데도 내 앞에서 얘기를 한 이유가 내가 뜻밖의 큐 그 음악 예능을 하면서도 음악을 굉장히 많이 맞췄어.
난 쟤 때문에 놀랬거든. 많이 했거든.
왜냐면
희철이 뛰어넘을 능력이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알고 있어야 돼.
근데 그 방송이 알 정도로 유명하지가 않아.
야, 승관아!
안 될 텐데.
Let's go!
자, 음악 주세요.
울린다.
정답!
나
블랙핑크 뻑뻑뻑뻑 뚜루뚜루뚜루 뚜두뚜두. 오케이 오케이. 하나 주고 갈게.
포기.
이거 맞나?
포기.
하나 주고 갈게.
포기.
이거 맞나?
포기.
춤은 얘가 잘하는.
물방울 소리 듣고 맞춘다.
지금은 누가 애기 방구 소리 같은 게 났는데.
아직 안 틀은 거 아니었어요?
안 틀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물방울 소리 났어.
나 지금 접촉할 때 그 나는 소리인 줄 알았어.
물방울 소리.
아 뚜두뚜두.
대박이다 이거 어떻게
대박인데.
뭐 이거 마이크 켰다 꺼진 소리 아니야?
소리밖에
이거 저기 아니야? 옥동자의 비트박스 아니야?
다시 한번 주세요.
아 승관.
아, 이거 안 돼.
백지영 내 귀에 캔디.
아 이거 호동이 형 잘하는데.
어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1대1 1대1.
춤출 때가 아니야. 이거 지금 만약에 지면 그동안 쌓은
야, 나 이거 너무 매주해가지고. 야, 어려워.
아니 이게 멜로디 악기가 들어간 것도 킥하고 하이햇만 들어갔는데 어떻게 맞추니?
승관아 가자! 상민이 공지하게 상민이 음악 주세요 그래.
그래.
두 사람이 선수니까.
이름 외치면 되죠, 승관.
저쪽 지금 심각해. 희철이 질까봐.
큐로 할게요.
야 심각해.
음악 큐.
승관. 유키스 만만하니.
이건 나 몰랐어.
야 이걸 어떻게 맞춰?
2009년 한 11월쯤 나왔을 거야. 2009년 11월.
나는 이거 저건 줄 알았어. 그 김원준 형 모두 잠든 후인 줄 알았어.
아니, 그 시대까지는 안 가겠지.
수근이 형은 수근이 뜻밖의 건가?
히트를
진짜 어려워. 어린애들한테는 이걸 이길 수가 없어.
대박.
뮤직 큐.
정답!
와, 뭐야?
그 미스터 츄 에이핑크.
야, 춤출 때가 아니라고 지금. 자, 춤춰.
혼난다 혼나.
좋아하는 거 봐봐.
미안합니다. 춤출 때.
너 지금 심각해 너 이거 지금. 야, 네가 우리나라 챔피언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한번 꺾을 때가 됐잖아.
미스터 부 아주 오늘.
관철 이렇게 해.
아, 그래 한 글자로 아, 오케이.
한 글자 누가 먼저인지 모르겠어.
정답 외치면 된다 그냥.
쫄깃쫄깃하다.
뮤직 큐.
와.
와, 드럼 하나 들리는데.
이거 맞아, 드럼 하나인데.
근데 약간 이 리버브 느낌이 되게.
사랑밖에 난 몰라.
나랑 똑같은 생각이었어.
탱민이 아니야? 탱민이.
자,
뮤직 큐.
간! 아, 맞다.
레인보우 A.
철. 아, 맞아. 아, 너 잘한다.
어? 레인보우다!
아, 대단하다.
진짜 무지개다 무지개.
쫄리나 지금 쫄리나?
아, 쫄린다.
많이 쫄리나? 아, 쫄리는데. 자, 한번 내가 좀 더 이걸 빨리 구절을 눌러볼게.
난 이긴다고.
스포츠에서 스포츠 경기 중에 역전성, 각본없는 드라마 역전성이 제일 재밌다.
아하.
이제 경기 시작됐어.
각본이 있는 드라마가 보기 편하지.
뮤직 큐.
건반 하나 친 거 아니야?
이게 뭐였지?
조금 더 길게.
무조건 희철이 이긴다.
뮤직 큐.
아, 정답! 정답!
맞는
두 번 다시 바람 피지 마. 다비치 사랑과 전쟁이었나?
맞아.
근데 심지어 소창이 노래인 줄 알았어.
희철 아니 하나 더 알아.
이거 아, 근데 다 내가 활동할 때 노래들만 나오는 거야.
자, 김희철 화이팅! 자, 김희철 화이팅!
무슨 야, 이거 너 제주의 자랑이야.
승아, 너 진짜 잘하는 거야. 넌 인정이야. 너는 나는 내 시대를 너에게 물려줄 수밖에 없어.
대단한 거지.
왜 솔직히 이거 피지컬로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빨리 하나 알았으니까 빨리.
두 번 다시 바람
조용. 뮤직 큐.
승관. 와. 손담비 토요일 밤에.
맞지?
야, 신기하다.
우리 회사였어요.
어? 홍답니다.
저거밖에 몰라.
대단하네. 승관이 진짜 대단하다.
이 우승 모자를.
이런 일이 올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다.
근데 준현아, 너가 호동이를 리스펙한다며. 너는 프로그램
같이 프로그램을 했었.
기본적으로 안 했어.
아니, 기본적으로.
게스트로만 뭐인데.
체격이
야, 최근에 지금 아 맞다. 이 모든 것의 시작은 강호동이었구나 이 생각을 새삼 한 거야. 라면 끓여 먹는 거 보면서 집는데 젓가락이 이만큼 여기서 여기까지 다 걸더라고. 다 걸고 이렇게 다시 촥 해서 콕 하는데 야 이거는 사실 좀
그 리스펙 얘기한 거야?
아 이거 차이가 안 돼. 그 얘기하는 거야. 그 얘기.
입에 한번 들어.
근데 왜냐면 우리끼리 얘기하고 끝내면은 시청자 모른다니까.
맞아.
야, 면치기를 한번 보여줘야 준현이도 나왔는데.
나도 온 김에 나도 직관하고 싶었어.
준현이 먹는 방법도 궁금하다.
오케이. 그래서 끓여달라 그랬어.
와. 아직 냄새가 나는구나.
여기서 뭐 라면을 먹어.
맛있겠다. 가야 돼. 이거 불면 맛없어. 자,
야, 잘 끓였다.
잘 끓였어요.
냄비 뜨거, 냄비 뜨거.
한 젓갈만 먹고 진짜.
자, 이제 먹기 위한 준비 과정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어야 돼.
산에 진미가 깔려 있어도 라면 못 이겨. 라면 못 이겨.
와, 진짜 달걀 이런 것도 안 풀고 그냥 담백하게. 이거 뭔가 신구 옛날에 강호동 이만기 씨름 대결하는 것처럼 되게 멋있다.
자, 미리 먹으면 혀 살짝 나왔어요.
김준현 선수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아, 면이 작은 거 아닌가요?
뜨는 양이 다르다 벌써.
한 4에서 5cm 항상 앞쪽에다 이렇게
4에서
예쁘게
걸어서
이게 광고 버전.
아, 예쁘게 하네.
살짝 털어내네. 아, 냄비에 맞춰서.
그래서 우리도 그냥 먹는 게 먹방을 하잖아.
아, 예.
예쁘게
그러니까 카메라가 이게 한번 봐야 돼 이렇게 한번 잡히고 야
스틸컷.
기대감 주고.
많이 안 먹는 거야. 오, 국물 튀겼어. 많이 안 먹는 거야. 오, 국물 튀겼어.
인상 쓰면 안 돼.
근데 안 씹는 거 같은데 준현이 그냥 삼킨 거 아니야?
면은 넘어가는 거지 그냥 지가 넘어가는 거지.
내려가는 거 보인다.
면을 굳이 뭐하러 씹어.
해봐.
아, 아, 먹는 방식이 다르네요.
삼키잖아.
자, 그러면 우리 전문가.
바로 삼키는 것보다 내 같은 경우는 입 안에 집어넣었을 때 머물러. 그럼 여기서 라면이 이게 그 풍선 효과라 그러지. 어딘가 눈이 어딘가 튀어나온다고. 그럴 때 당황하면서 눈 표정을 딱 어느 카메라 보고 정지해야 돼.
그거.
와, 그것도 다 계산된 거였어요?
다시 한번 이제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나는 그릇을 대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다 이렇게.
다시 한번
아니 근데 어쩜 이렇게 많이 뜨게 되지?
그것을 보여드리고.
그렇지, 많이 뜨게 되지.
우와.
이거 봐, 옆으로 넣잖아 이렇게.
와.
봐. 야, 이거. 이거 봐, 옆으로 넣잖아, 이렇게.
와.
봐. 야, 이거.
어머, 여기로 씹는 것 같아.
배고파. 아, 배고파. 맛있게 먹어.
아, 진짜. 아니, 여기를 씹는데, 여기를.
두 번에도 끝날 수 있겠다.
잘하면 두 번.
이거.
근데 이렇게 면발을 오래 공기에 머물고 있. 오! 머물고 있.
어우.
와, 나 침 진짜 고인다.
아니 나 빗소리인 줄 알았어. 둘이
소리 좋지, 그지?
빗소리.
다르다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 약간
면은 여기가 진짜로 확실히 다르네, 라면 면은.
저기요, 지금 뭐 하는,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배고파서 먹는 거예요?
뭐?
먹을 때 건드렸어. 먹을 때 말 시키면 안 돼. 먹을 때 말 시키면 안 돼.
자, 지금 두 젓가락. 이거 마지막에 이거 세 젓가락에 한번.
안 뜨거?
국물이랑 같이
국물까지 형.
아, 세 젓가락에.
라면 하나 세 젓가락에서 끝나네.
젓가락에 무슨 뭐 달렸니? 왜 이렇게 잘 떠줘?
이게 다른 거야.
이게 잘해야 돼.
야, 뭔지 이불 빨래 널어놓은 것 같네. 그죠?
아니, 근데 젓가락이 저렇게.
야, 이거 되겠다, 이거. 야, 이렇게 썰어가지고.
그러니까.
마무리 국물까지 호로록.
젓가락 집는 것도 기술이라니까 이게.
그러니까.
봐봐, 옆으로 넣잖아, 옆으로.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거든, 이거거든, 이거거든.
기술이라니까 이게.
그러니까.
봐봐, 옆으로 넣잖아, 옆으로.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거든, 이거거든, 이거거든.
박수 한번 주세요.
세 젓가락.
현이는 어떻게 먹어?
현이는 어떻게 먹어?
나는 솔직히 막 이 음식 자체를 빨리 먹어야 그 본연의 맛을 좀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뜨거우면 또 뜨거운 대로니?
터지면 안 돼. 웃기려고 하면 안 돼.
아, 아니야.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아.
진짜 뜨거워.
저 지금 완전 뜨거운데 지금?
아, 진짜로? 근데 나는 또 이런 거에 도전하는 게 또 내 라이프니까 할게.
뜨거운 대로 먹어?
그냥 먹어.
이거 맛있게 먹으면 아파트에 라면 끓여서 많이 오겠다.
그래, 너무 좋다 그러면.
줄 서 있는 거 아니야?
너무 좋다.
끓여야 되잖아.
뜨거워. 라면 종류별.
그냥 먹어볼게. 난 뭐 이천장 되면 되는 대로.
김이 엄청 많이 나오.
야, 뒤에서 봐도 뜨거워 보여.
절대 안 뱉어. 절대 안 뱉어.
아니, 등 들지 말고 라면 들라고, 라면을. 어머, 어머, 누나 어미새 같아, 어미새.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이건 안 뜨거워.
안 뜨겁다고.
아, 맛있다, 근데. 잘 먹었다.
아, 배고파. 야, 지금 다들 좀 이렇게 라면 먹고 정신 없으니까 우리 그러면 화장실 갔다 중간 광고 보고 오자 그러면.
그럴까?
역시 인기 프로라서 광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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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진짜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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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였어?
진짜야? 어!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옛날 개그. 와, 나 이거 진짜 오랜만이야. 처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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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옛날 개그. 와, 나 이거 진짜 오랜만이야. 처음.
쟤들은 드디어 그들이 이곳에 왔다. 그들은 도대체 어떤 조합인가? 제발, 제발 받아줘. 제발 받아줘. 우리가 왜 여기 왔는지 우리도 몰라. 일단 그냥 받아달란 말이야. 2020년 초특급 서스펜스 스펙타클 스릴러. 입학 and 신청서.
입학 신청서.
입학 진짜 좋아했어. 옛날 개콘.
아, 나 2만 원 더 줘요. 아유.
2만 원 더 달래.
이거 오랜만에.
아, 오랜만에 본다.
오랜만에.
형 그걸로 데뷔했지.
이걸로 이제 이름을 알리기 시작.
중간에 그 대사 명대사 나와줘야 된다고 막. 냄새 냄새나. 방귀대장 엠 뿡뿡이.
그렇지, 그렇지. 너 형 팬이었구나.
봤지 너.
사인해줄게 이따가.
자, 입학 신청서. 자, 성명 김준현, 홍현희, 라비, 부승관.
라비는 본명이 뭐야?
원식이야.
무슨 원식?
야, 라비랑 너무 갭이 있는데.
성이 뭐야?
김이야, 김.
김원식.
원식.
준현이의 별명은 땡땡 돼지는 뭐야?
돼지들은 그냥 뭐 앞에 갖다 붙이면 돼. 뭐 노란 옷 입고 오면 노란 돼지. 그냥 머리 파마하면 파마 돼지.
교복 돼지 뭐
교복 돼지, 넥타이면 넥타이 돼지, 뭐 정신 뭐 미친 돼지 뭐를 하는 거야.
현이는 뉴트리아.
뉴트리아.
뉴트리아랑 꺼비. 꺼비는 뭐?
항상 이런 식으로 다녔죠.
꺼비는 뭐야?
약간 두꺼비 닮았다고 그래가지고. 근데 많이 예뻐져서 결혼하고 나서.
아, 진짜 많이 예뻐졌어.
맞아,
와.
왜냐면 이게 와가 뭐야? <laughs> 이게 지금 최상이.
축하해.
그랬는데 내가 결혼하기 전에 여기가 지금 되는 것도 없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인중이 많이 내려갔었는데 결혼하고 좀 행복하니까 이게 계속 웃는 상이 돼서.
저 팔자 눈썹 너무 거만하지 않아?
많이 예뻐졌다고 하더라고.
얼굴이 조그매졌어.
라비의 별명은 라비언 고슬링.
내가 이제 팬들이 라이언 고슬링 닮았다고
살짝 닮았네.
오, 있다.
있다.
라라랜드.
그리고 라베르만.
내가 약간 그 도베르만 그 개 닮았어.
라베르만.
오, 진짜.
아, 보인다, 보인다.
도베르만 상이야.
목 좋다, 목.
길쭉길쭉하네.
야, 진짜 방금 진짜 똑같아.
진짜 백, 진짜 백이.
다음 우리 승관이의 별명은 브라보, 부부젤라, 부반장, 고래옥장, 부침개. 브라보 부침개.
브라보 너무 좋다.
브라보 그냥 그거?
아버지가 부씨라 가지고.
그치?
부씨가 내가 아마 유일할 거야.
연예인 중에 연예인 중에 부씨가 없나?
부씨 없나?
부씨 없어.
내가 알기로는 다 진짜
조지 부시 빼고는 없지.
조지가 성 아니야?
부씨가 제주도에서는 많은데.
네, 맞아.
네.
맞아. 근데 엄마도 성이 더 특이해. 엄마는 더 없어. 좌씨야.
좌.
그래서 내가 부좌 집안이야.
어 진짜네.
부자 집안의 막내 아들로 해가지고.
오 대박이다. 와 그거 진짜 인연이시다.
부자네.
부자네 진짜로.
실례가 안 된다면 우리 어머니 함자.
그런데 이름도 진짜 특이한데 개수나무 개자랑 꽃화 써서 좌개화씨죠.
우와.
엄마도 항상 홈쇼핑 치기 때 내 성함이 뭐세요? 좌개화요. 내 자개화씨.
좌.
왼 좌. 좌랑
개.
어이.
그리고 그 한 번에 못 알아들을 건 아니까 그냥 개수나무 할 때 개, 그다음 화, 좌, 개, 화. 그래요? 네, 이러고.
진짜 그렇다.
한 번 들으면 안 까먹겠어.
자, 이제 희망 짝꿍 갈게. 준현이의 희망 짝꿍은 상민이라고 적었는데 이유가 감동이라고 해놨어요.
아, 상민이한테 감동. 몇 주 전 호동이한테도 전화를 우리가 한 번 했었어. 맛집 뭐 알려달라고. 아, 그래서 막 해주고 상민이한테 전화를 해야 돼. 근데 못 받았어. 그래가지고 나중에 아유 형님 저기 뭐 이런 것 때문에 전화드려서 죄송합니다. 뭐 문자를 줬는데 상민이가 답장을 좋은 사람이 이렇게 전화하는 건 언제라도 좋아요. 화이팅 이렇게 보내줬더라고. 내 민망할까 봐 그런 문자를 보내줬어.
상민이가 그렇게 해줬어. 원래 친해? 왜냐면 난 상민이한테 서운한 게 하나 있어.
아이고, 어떻게 명함이 엇갈려서.
왜냐면 내가 이제 비디오스타라는 방송에서 상민이랑 같이 나갔어. 근데 상민이가 이제 90년대 프로듀서 왕이잖아.
그치.
그래서 내가 나도 곡을 쓰고 엄청 리스펙하는 마음이 있어서 내가 룰라 메들리를 준비했었어. 그래서 막 춤도 열심히 추고 해서 상민이가 너무 좋아하는 거야.
감동받았겠다.
아, 라비 너무 고맙다. 이렇게 해서 나 이제 아 뭔가 상민이와 좀 가까워진 것 같다. 그래서 내가 상민이에 대한 어떤 리스펙의 마음을 보여줬다. 그래서 했는데 다음에 상민이를 다른 방송에서 만났어.
너무 반갑겠다.
그래서 내가 상민이가 너무 반가워서 아 나를 기억하고 계실 거야. 이렇게 생각해서 내가 이렇게 멀리서 오실 때 계속 의식하고 있다 기다렸다 인사를 드렸어. 형님 안녕하세요 했는데 상민이가
어떻게?
그래서 내가
야, 너 그거는 다시 습관이 나오는 거야 이제.
이제 진실 이제.
이거 완전 상민이 형 잘하는 거야. 완전 상민이 형
이거는 거의 브래드 피트급 아니야?
아니야, 완전이야 이거.
뭐야 이거 헐리우드 스타일.
맞아.
그래, 아, 왜냐면 이거는 접근하지 말라라는 표현이거든.
오지 마.
오지 말라.
근처에 오지 마.
진짜야.
가려고 할 때.
근처에 오지 말라. 아, 인사는 받는데 근처에 오지 마세요.
난 똑같아. 난 아직도 외롭고 난 아직도 쓸쓸하고 난 아직도 내가 뭐 달라진 거 전혀 없어.
아니
난 진짜 모르고 지나간 거지. 난
내가 항상 사람 한 명 한 명 대할 때 마음으로 대해라고 내가 그렇게 신신당부했는데.
아니 난 진짜 미안한데 마음으로는 대하지는 않아.
부탁하마. 자기 일이 커져가지고 지금 저렇게라도 해야 될 것 같아.
나한테
아니 너무 딥해졌어.
왜 마음 차라리 세게 나가야 될 것 같아.
내가 성격이 뭐냐면 내가 이 범위를 딱 넘어가면 상대가 불편할 정도로 다가가는 스타일이야. 그래서 내가 여기를 안 넘어가려고 일부러 애를 써.
왜?
그래서 내가 라비도 만약에 이렇게 좀 내가 여기서 좀 이만큼 더 친해지면 계속 아, 내가 먼저 전화해서
미안하다는 한마디면 돼.
아니 그냥 반갑다 한마디만
야, 해봐.
라비고 네가 상민이야.
해봐. 잠깐만.
아, 바뀌었어.
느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이랬다고. 야, 진짜 내가 정말 이렇게 재수없었다고.
다음 우리 현이의 짝꿍은 장훈 오빠야. 왜냐면 포켓걸이 될 수 있는 거.
난 솔직히 장훈이 자체가 흥이 많이 없잖아. 근데 나는 좀 흥이 넘쳐서 장훈이랑 우! 막 이런 식의 인사를 한번 해보고 싶어.
제일 부담스러워.
너무 많아서 싫어할 수 있어.
제일 부담. 근데 왜냐면 또 즐거운 엔돌핀이 나오니까 우리 장훈이한테
진짜 힘들어. 한번 손해줘 장훈아.
내가 볼 때는 눈을 바라보면서.
저기서 만난 거야. 그래서 눈을 바라보면서 해가지고 한번 딱 꺾는 걸로.
눈을 바라보면서.
장훈아.
흥이 나네.
네, 장훈이. 장훈이.
서로 이렇게 인사 나누니까 상민 얼마나 보기 좋노?
아우, 소원 풀었다.
자, 우리 라비는 희철이. 희철이가 은근히 챙겨주더라. 이렇게 해서.
처음 같이 방송을 한 날이었는데 내가 이제 회사를 이제 만들고 막 이런 거를 알고 이제 녹화 들어가기 전에 딱 들으시더니 계속 꾸준히 언급을 해주시는 거야.
저작권 엄청나.
진짜.
라비가.
잘하는 것도
곡수로는 1등이지.
2등.
아, 2등.
저작권으로 그 시계 산 거야?
시계. 그렇지.
어휴, 야.
준현이는 시계 잘 안 차지, 녹슬어서. 진짜로.
진짜로.
땀 때문에.
아, 쇠가 이렇게 하면은.
아, 진짜 그래, 맞아.
이상하다니까. 그리고 가죽 시계 차면 냄새나고 땀 나고.
의식되잖아. 딱 소금이잖아, 이게.
가끔 필요할 때 스포츠 시계만 차지 이게 쇠 하면은 안 좋아, 진짜.
그래서 형만 마이크에 옷 입혀놨어.
이거.
아, 진짜.
그래서 항상 여기다가 솜을 달아줬어. 이게 이제 뭐 물 뿌리거나 할 때나 이거 달아주는데 나는 늘 여기다 이렇게 땀 때문에.
그지. 땀.